너 여기 월세 얼마나 하냐?
오백에 삼십 월세. 왜?
오백? 오백밖에 안 해?
나 월세는 생각 안 하냐? 뭐 생활비에 뭐 공과금에 못해도 달에 이백은 벌어야지.
하, 내가 이백이 어디 있냐.
그러니까 일을 해. 나 벌지 말고.
아이, 뭐 하늘에서 뭐 돈다발 같은 거 안 떨어지나.
떨어지겠냐?
아, 나 왜 모아둔 돈 같은 게 없지? 아.
뭐?
어? 나 빌려준 돈 있다. 어, 여보세요? 아이고, 내가 예전에 빌려준 돈 있잖아. 그거 나 이제 좀 받을 수 있나 해서.
모아둔 돈이 있었어?
아이, 그게 언제적 돈이냐니? 왜 말이 그렇게 쉽게 쉽게 바뀌어? 어? 아, 내가 엄마한테 세뱃돈 용돈 맡겨둔 거 있잖아. 그거 지금 어디 있냐고. 이백? 그게 왜 이백이야? 적어도 오백은 돼 보이는구만. 아, 알았어. 그럼 그거 지금 어디 있어, 이백? 내 등록금에 보탰다고? 아니, 그걸 왜 엄마 혼자 정해? 아니, 엄마, 그, 나가라니. 나 그래도 아들인데 말을 그렇게. 씨, 나가라면 못 나가는 줄 아나. 됐어! 엄마만 화났어? 나도 화났어. 나 나가면 되잖아. 어? 나 상관없어. 어? 나 세환이네 집에서 지낼 거야. 어? 참. 들었지? 나 이제 니네 집에서 산다.
니네 엄마 진짜 나쁘다.